대표 유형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명예훼손죄에 있어서 공연성과 관련된 이야기죠. 공연성. 공연성 그러면은 우리가 여러분들 알고 있다시피 이제 전파 가능성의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공연성의 이야기는 결국은 전파 가능성이라고 하는 이 쟁점을 가지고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거다. 이제 판례의 내용들은 요 이제 결론을 좀 암기하시는 그런 방법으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기억, 명예훼손죄에서 공연성이라고 하는 것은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인식할 수 있는 상태. 자, 이거는 아주 뭐 기본적인 내용이죠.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인식할 수 있는 요 상태를 말하고, 비록 개별적으로, 개별적으로 한 사람한테 조용히 말을 했다고 하더라도, 그렇게 사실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으로부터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전파될 가능성이 있을 수가 있죠. 나는 한 사람한테만 말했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 한 사람한테 말한 것이 야, 걔한테 말했어? 그럼 다 알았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공연성의 요건을 요럴 때는 가능성만 있다라고 한다면 충족한다. 하지만 또 충족 이게 아니라면 또 공연성이 없다. 그러니까 한 사람한테 했냐 여러 사람한테 했느냐는 사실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각각 그때그때 예, 판단을 해봐야 된다. 이건 아주 뭐 기본적인 판례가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맞는 지문이고요. 맞는 판례입니다. 자, 두 번째, 개인 블로그의 비공개 대화방. 여기서 이제 키워드는 비공개 대화방이라는 거죠. 공개되지 않은 대화방에서 더 거기에다가 상대방으로부터 야, 너 정말 이거 비밀 지켜야 된다. 자, 이렇게 해서 요 말을 듣고 일 대일로 대화를 했다. 그럼 사실 비공개 대화방에서 서로 일 대일로 대화를 했기 때문에 남이 볼 수는 없죠. 그 광경을 남이 볼 수는 없지만 우리 판례 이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일 대일로 대화를 했다고 하더라도 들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자, 비공개 대화방 요 안에 들어가 가지고 A가 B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요, 요 B가 딴 데 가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. 그렇죠? 여기는 요걸 우리가 이제 뭐라고 이야기하겠어요? 여기 이제 전파 가능성의 이야기인데 아무리 뭐 비공개 대화방이었다고 하더라도 요 B가 여기 말한 요 전파 가능성이라고 하는 거는 인정될 수 있죠. 어, 여기서만 딱 듣고 내가, 아, 내가 아무 말도 안 할게 이렇게 하고 가서 말을 해버리면 그 자체로 이제 명예훼손죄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도 비공개 또는 일 대일로 대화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다수인에게 전파할 가능성이 없다고 할 수 없다. 공연성을 인정할 여지가 있다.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게 그럴 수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단순하게 어, 비공개 대화방 또는 일 대일로 대화를 했다 그래가지고 그것만으로 공연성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죠. 당연한 판례입니다. 자, 삼 번. 자, 디귿번이죠. 어떤 사람에게 귀엣말로, 자, 귀엣말로, 진짜 귓속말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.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 사람 본인의 사회적 가치 내지 평가를 떨어뜨릴 수 있는 사실을 이야기했다. 그럼 조용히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좀 나쁜 이야기를 했겠죠. 귀에다 대고. 이렇게 했을 때 과연 전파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느냐? 다수인에게 전파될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느냐? 없다. 여기 자체는 귀엣말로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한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떻게 되겠다. 요거는 공연성을 인정할 수 없다. 그렇게 보시는 겁니다. 공연성이 없다. 자, 그래서 공연성이 없고 설령 나중에 그 말을 들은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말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의 문제인 거고요. 원래 말한 사람 자체는 이 전파 가능성을 인정할 수 없다. 그래서 이건 죄를 물을 수 없다. 지금 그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맞는 판례고요. 자, 리을번입니다. 직업의 특성을 감안할 때 통상 기자에게, 자, 기자가 조금 특이한 케이스죠. 공연성이라고 하는 이 판단할 때, 공연성 판단을 할 때 이 기자, 이 기자는 뭘 기준으로 하냐면 기사화를 했느냐 안 했느냐, 요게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단 한 사람한테 했다고 하더라도, 요 기자에게 했다고 하더라도, 설령 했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에서 어떻게 되느냐. 아직 기사화하죠. 보도하지 않았다. 보도를 안 했다고 하면은 요거는 전파 가능성이 없다고 봅니다. 전파 가능성이 없다. 자, 보도를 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그 상태는 전파 가능성이 없는 거죠. 자, 기자에게 말을 하게 되면 기자가 자기만 듣고 나서 기사를 안 쓸 수 있잖아요. 기사를 안 쓴다고 하면 기사를 안 쓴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? 어, 남들에게 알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자에게 말을 하게 되면 요 기자라고 하는 그 직업적인 특성에 따라서 어, 기사화되지 않았다. 그러면은 공연성이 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여기는 또 공연성이 있다고 봄이 상당하다 그랬으니까 자, 여기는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. 자, 미음, 장차 피해자가 피고인을 명예훼손죄로 고소할 수 있도록 증거 자료를 미리 은밀하게 수집 확보하기 위해서 피고인의 발언을 유도하였다. 일부러 지금 이제 아, 이렇게 이제 그 너 이러면 이런 말 한 적 있지 않냐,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쭉 이렇게 유도하였다고 의심되는 사람들에게 한 피해자의 여자 문제, 뭐 이런 것들, 이런 피고인 발언들이 있는데요. 이런 것들은 나중에 다른 사람들에게 피고인의 발언을 전파할 만한 가능성이 있다고 단정하기 어렵고, 실질적으로 이 피고인도 그런 말을 할 때 공연히 지금 다른 사람에게 막 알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도 없었죠. 없겠다고 보죠. 따라서 이건 특정한 목적에 의해서 이야기를 유도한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예훼손죄의 공연성을 인정할 수 없다고 본 게 우리 판례가 되겠습니다. 여기도 이제 판례 내용들이니까 여기 뭐, 뭐 명예훼손죄는 뭐 특별하게 이론보다는요, 여기 판례의 결론, 이러한 사안에서 명예훼손죄를 인정했는지 인정하지 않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, 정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문제는 옳지 않은 것이니까 한 개, 리을번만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. 정답은 일 번입니다.